제가 먹고 있는 게 뭔지 아세요? 네, 버터입니다. 저는 요즘 이 버터 한 조각이 아침에 먹는 그 어떤 영양제보다 강하더라고요. 아침마다 칼로리 폭탄에 이 포화지방인 버터를 먹는다고 혈관 막히고 싶어? 놀라실 수 있겠지만 저는 아침에 버터를 제대로 먹기 시작한 후로 컨디션이 정말 좋아졌거든요. 이 약국에서 바쁘게 일하다 보면 오전에 허기지고 몸이 축나는 느낌이 들 때가 있었는데 일단 그게 없어졌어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달달한 간식이 안 당기고 점심도 허겁지겁 안 먹게 됩니다. 그 덕에 혈당이 안정되면서 피로감도 좋아졌고 이 군살도 빠지고 피부 컨디션 너무 좋아졌어요. 그리고 이게 진짜 대박인데요. 변비가 사라졌습니다. 근데 다른 버터 영상들 보니까 버터 먹고 오히려 몸이 붓고 살만 쪘다 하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오늘 영상 꼭 봐주세요. 왜냐면 버터는 먹는 법에 따라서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거든요. 제대로 먹으면 지방이 활활 타게 만들어서 양질의 에너지도 주고 살도 빼주지만 잘못 먹으면 그냥 살찌는 음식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버터는 죄가 없거든요. 문제는 버터 자체가 아니라 버터를 먹는 방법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름약사입니다. 요즘 버터 다이어트 진짜 핫하죠. 근데 솔직히 의심 드시지 않나요? 진짜 버터가 살이 빠진다고? 생버터를 씹어서 진짜 먹어봤어? 근데 제가 먹어봤거든요. 오늘 약사인 제가 버터 제대로 먹는 방법, 지방인 버터가 어떻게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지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단, 이 방법을 안 지키면 버터는 그냥 진짜로 살찌는 음식이 되니까요. 꼭 이 방법 따라서 해보세요. 여러분, 이 버터 다이어트의 핵심을 삼십 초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이것만 이해하면 앞으로 지방 태우는 몸 만드는 게 정말 쉬워지실 거예요. 우리 몸에 연료 스위치가 있어요. 하나는 당 스위치, 하나는 지방 스위치입니다. 탄수화물을 먹으면 혈당이 오르고 인슐린이 올라가면서 이 당 스위치가 딸깍 켜져요. 그 순간 몸은 이렇게 움직입니다. 어, 당 들어왔네. 당 먼저 빨리 써야지. 그리고 남는 건 지방으로 저장해두자. 반대로 공복이거나 당이 낮으면 이 지방 스위치가 켜져요. 그때는 몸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당이 별로 없네. 그럼 이제 이 저장해둔 지방을 꺼내서 태우자. 이게 우리가 원하는 지방이 활활 타는 모드예요. 그래서 핵심은요, 연료 스위치가 어느 쪽으로 켜져 있느냐가 전부입니다. 그래서 오늘 목표는 딱 하나예요. 이 버터라는 도구로 지방 스위치를 켜는 것. 이 스위치를 켜기 위해 지켜야 할 딱 세 가지를 바로 알려드릴게요. 버터는 아침 공복에, 점심 식사 전까지는 무탄수에 가깝게, 점심은 탄수화물을 평소의 절반으로 줄여서. 이 세 가지 규칙을 못 지키면 버터 먹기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솔직히 말하면 살 엄청 찝니다. 버터가 추가 간식이 되는 순간부터는 답이 없거든요.
첫 번째, 버터는 아침 공복에 먹어야 합니다. 밤새 공복이 유지된 이 타이밍이 지방 스위치를 켜기가 제일 쉽거든요. 이 버터는 십 그램 정도 드시면 되고요. 저는 보통 십오 그램 먹고 있습니다. 딱 십오 그램 정도 먹었을 때 식욕이 잡히고 몸이 편하더라고요. 많이 먹으면 더 좋겠지? 하면서 더 드실 수도 있는데 버터는 포만감 주고 지방 스위치를 켤 수 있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 점심 식사 전까지 무탄수 유지하기. 여기서 오전에 빵 한 조각, 달달한 라떼 이런 게 들어가면 당 스위치가 바로 켜지면서 지방 스위치가 꺼져요. 특히 라떼요. 이 커피는 괜찮겠지 하는데 달달한 라떼 한 잔이 지방 스위치를 완전히 꺼버립니다. 저는 아침에 버터를 먹으니까 이 포만감이 유지돼서 점심때까지 간식 참는 게 힘들진 않더라고요. 세 번째, 점심에 탄수화물은 절반만. 밥이면 반 공기, 면이면 반 그릇. 이렇게 하면 버터는 추가 간식이 아니라 이 지방을 활활 태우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버터를 고르는 건 복잡할 거 없어요. 이 성분표에 유크림 백 퍼센트에 가까운 것 골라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가공 버터는 절대 안 되고요. 그리고 이 그래스페드 에이오피라고 적혀있는 제품을 골라주세요. 이 좋은 환경에서 자유롭게 목초를 먹고 자란 소에서 나온 버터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이 이즈니 무염 버터가 가장 맛있더라고요. 버터는 가염 버터와 무염 버터가 있는데 저는 정제소금 들어있는 가염 버터보다는 무염 버터에 미네랄 많이 들어있는 죽염을 조금 뿌려 먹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좋은 버터를 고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이 버터를 언제 먹느냐예요. 좋은 버터 고르고 타이밍 엉망이면 그건 그냥 칼로리 폭탄인 거 꼭 기억해주세요. 가장 많이 하는 걱정이시죠. 이 버터가 포화지방인데 콜레스테롤 오르지 않을까요? 실제로 약국에서 고지혈증 진단 받으신 분들이 저에게 이렇게 많이 여쭤보세요. 약사님, 저는 고기도 잘 안 먹고 기름진 것도 거의 안 먹는데 왜 콜레스테롤이 이렇게 높죠? 하고요. 여러분, 이 고지혈증의 원인은 지방이 아니라 정제 탄수화물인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실제로 논문 결과 이 포화지방의 섭취가 심혈관 질환의 위험과 일관되게 연관되지 않았다는 연구 결과들이 발표돼서 이 지방의 누명이 벗겨진 지는 오래되었어요. 오히려 이 설탕과 정제 탄수화물을 늘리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나빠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콜레스테롤 때문에 버터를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고 이 콜레스테롤이 높은 분들이라면 일단 정제 탄수화물, 밀가루, 단 음식들을 먼저 줄여보세요. 분명히 좋아지실 겁니다. 아, 정말 마지막으로 버터 먹고 오히려 불편한 분들 있죠. 그런 분들 위해서 확실한 처방 드리겠습니다. 약사님, 버터 먹고 얼굴이 퉁퉁 부었어요 하시는 분들, 내가 물은 충분히 먹었는지 확인을 해보고 이 정제염이 들어있는 가염버터 대신에 무염버터에 이 미네랄이 있는 죽염을 뿌려 드셔보세요. 가염버터에는 정제소금이 들어있는데 미네랄 없이 나트륨만 들어오게 되면 붓기를 유발할 수 있거든요. 두 번째, 버터 먹고 나서 오히려 피곤하고 졸려요 하시는 분들, 이거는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넣었는데 우리 몸은 여전히 당만 찾는 상황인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얼마나 탄수화물 의존적인 몸이었는지 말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분들은 몸이 지방을 태우는 스위치를 켜는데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포기하지 말고 양을 조절해서 일, 이 주 쭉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약사님, 저는 버터 먹고 장 트러블에 소화가 안 돼요 하시는 분들, 이 지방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담낭에서 담즙이 분비돼서 이 지방을 잘게 부수고 분해하거든요. 근데 평소 탄수화물 위주 식사를 했던 분들은 담즙이 끈적하거나 이 배출 능력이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들어온 고농도의 지방을 소화시키지 못하면 지방이 장내에 머물러서 가스를 유발하기도 하고, 우리 몸은 소화에 엄청난 에너지를 쓰느라 급격히 피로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즉, 여러분들의 담낭이 아직 일할 준비가 안 된 거일 수 있어요. 왜냐면 평소에 지방을 소화시킬 일이 많지 않았으니까요. 우리 소화기관이 지방에 적응을 하도록 오 그램 정도로 양을 줄이고 따뜻한 물을 함께 드셔보세요. 이 찬물은 지방을 오히려 굳게 만들어서 소화를 방해하니까 피해주시고요. 여러분, 이 버터를 먹는 루틴이 잡히면 하루가 이렇게 바뀝니다. 저는 버터를 먹은 뒤로 신기하게 아침부터 배가 고파요. 이 나쁜 기분이 아니라 몸이 깨어나는 신호 같았어요. 예전 같았으면 보이는 건 먹었을 텐데 이제는 아침에 버터 한 덩이로 정리를 합니다. 그러면 배고픔도 가라앉고 에너지가 올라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큰 변화는 이거예요. 예전엔 피곤하면 단게 그렇게 땡겼거든요. 초콜릿, 빵, 달달한 커피. 그 순간은 와, 살 것 같다 하는데 결국 다시 피곤해지잖아요. 일단 저 믿고 아침 공복에 버터 한번 드셔보세요. 지방 스위치가 켜지면 당에 집착하는 마음이 확실히 줄어듭니다. 어, 생각이 안 나요. 굳이? 하는 마음이 됩니다. 배변도 좋아지니 속도 편하고 이 겨울이면 항상 피부가 당겼는데 건조증도 좋아지더라고요. 정리하면요, 이 버터가 살을 빼주는 게 아니라 버터가 하루를 무너지지 않게 만들고 지방을 태우는 몸을 만드는데 좋은 불쏘시개가 되어준다는 겁니다. 이 다이어트는 알아서 자연스럽게 되는 거고요. 오늘부터 일주일만 해보세요. 내일부턴 아침 공복에 버터 한 덩이, 점심 전까지는 무탄수, 점심은 탄수화물 절반만. 그리고 댓글에 경험들 공유해주시면 제가 최대한 피드백 드려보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